만약에 여러분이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 그럼 과감히 경찰 말고 다른 공무원 준비하세요. 누구나 아는 경찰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가 있죠. 그럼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아는 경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요즘 공무원 인기가 높아지면서 경찰이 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경찰 응시생들 중에 적지 않은 분들이 경찰도 그냥 공무원 아닌가? 일단 붙고보지 뭐, 이런 생각으로 가볍게 접근하시는 것 같아 걱정입니다. 경찰에 대해 충분히 알지 못하고 들어오시게 되면 힘들게 들어온 경찰을 그만두게 되거나 평생 후회하면서 경찰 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경찰 생활을 22년 하면서 느낀 절대 경찰하면 안 되는 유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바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공포영화 못 보시는 분들은 경찰하지 마세요. 만약 여러분이 지역경찰이나 교통사고조사계, 형사과에 근무한다면 근무 날마다 거의 매번 피가 흐르고 뼈가 튀어나올 정도의 큰 부상을 입었거나 이미 죽어서 시체가 된 사람들을 봐야 하고 냄새 맡고 직접 만지기도 해야 해요. 제가 형사과에 3년 정도 근무하면서 본 시체만 수백 구는 될 거예요. 자연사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살한 사람들입니다. 이건 정말 아무리 봐도 적응이 되지 않고요. 시체를 만질 때 느껴지는 그 싸늘함과 딱딱함은 지금도 손끝에 그대로 남아있어요. 제가 형사과를 떠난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지금도 잠을 자면 가위에 눌리고 술을 마시지 않으면 혼자서는 잠을 자지 못하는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정신과 상담을 받기도 했고 제가 경찰을 그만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밤잠이 많아서 밤샘 도저히 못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정말 경찰에 안 맞는 분들이에요. 경찰서 기준으로 볼 때 거의 70% 이상이 교대 근무를 한다고 보면 맞습니다. 일단 지역경찰이 대표적이죠. 이 지역경찰이 경찰서 전체 인원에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50% 가까이가 돼요. 본서에서도 형사과, 교통사고 조사계, 여성청소년계 등이 교대 근무를 하는데 그 인원이 전체 20% 정도 차지합니다. 게다가 교대부서가 아닌 내근부서에 근무하면 밤샘 근무를 안 해도 될까요? 아닙니다. 최소한 2, 3주에 한 번씩은 집에 못 들어가는 당직 근무를 해야 합니다. 교대 근무가 국제암연구기구에서 지정한 2급 발암 물질인 거 아시죠? 건강한 젊은 사람도 철야 근무 제대로 한번 하면 다음날 뻗습니다. 정말 힘든 게 교대 근무예요. 그런데 그 교대 근무를 정년 때까지 한다? 끔찍하죠.
실제로 제가 아는 많은 경찰관분들이 밤샘 근무가 싫어서 경찰 그만뒀어요. 세 번째, 욕먹고 얻어맞는 거 싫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렵게 경찰 시험에 합격해서 순경으로 임용되면 대부분은 지구대나 파출소, 즉 지파에 배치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중 50% 이상이 평생 지파에서 근무하다 정년을 맞게 되죠. 여러분은 평생 수만 건의 112 신고 출동을 하게 될 것이고 매일 밤 현장에서 부딪히게 될 대부분의 국민은 세 가지 부류 중 하나일 것입니다. 범죄자이거나 정신병자이거나 주취자이거나. 그들은 여러분의 얼굴에 침을 뱉고 때로는 주먹을 휘두르고 물어뜯기도 할 겁니다. 현장에서 물리력으로 대응하면 소송 폭탄을 맞을 수 있어요. 작년에 현직 경찰관이 교통단속을 거부하는 여성을 제압했다가 4억 원을 물어주게 된 어처구니없는 판결 기억하시죠? 아, 법대로 처리하면 되지 않겠냐고요? 네, 처음에 몇 번은 공무집행 방해죄로 입건할 수 있겠죠. 하지만 추가로 작성해야 하는 수많은 공문서들과 당신을 조사할 형사들의 불친절함과 당신이 조사를 받는 몇 시간 동안 당신 몫만큼 112 신고를 더 뛰어야 하는 동료들의 눈치주의가 반복되면서 결국 얼굴에 침이 날아와도 뺨을 맞아도 손가락이 깨물려도 웬만하면 참아 넘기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시나요? 경찰은 그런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의를 보고도 슬기롭게 잘 참아 넘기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경찰 조직이 바라는 경찰관의 모습입니다. 제가 경찰을 그만둔 결정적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법을 집행하는 것이 경찰 본연의 할 일이기에 다른 어느 직업보다 법을 잘 지켜야 하는 것이 맞지만 사실 경찰 내부는 정말 썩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인사이동과 승진이에요. 매년 상반기와 하반기 두 차례 있는 인사이동에서 내가 원하는 부서로 가고 싶거나 아니면 상급 관청으로 가고 싶으면 소위 말하는 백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공짜가 없죠. 이 얘기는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22년 전 제가 경찰에 들어올 때 이런 말을 들었어요. 당신 같은 사람이 경찰에 들어와서 우리 조직을 바꿔야 한다. 우리 조직이 지금 문제가 많지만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22년이 지난 후에 결국 저는 경찰을 그만뒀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앞으로 경찰의 현실에 대한 좀 더 실감나는 영상들을 많이 올릴 거고요. 그 영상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